수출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관세선을 중심으로 해서 수출이라고 하는 것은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반출하는 것을 얘기한다. 그러면 수출의 대상은 결국 뭐예요? 내국 물품이 되는 거죠. 그럼 내국 물품은 어떤 것이냐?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지금 현재 우리나라 안에 있는 물품은 전부 내국 물품이죠? 아니죠. 금방 외국으로부터 우리나라에 도착된 물품으로서 수입신고가 수리되기 전에 외국 물품 제외를 해버려야 되죠. 지금 말하는 순간에 중국으로부터 화물기가 우리나라에 도착을 했어요. 도착을 했다라는 얘기는 아직 수입신고가 수리되기 전이라는 얘기가 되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나라에 있는 물품으로서 외국 물품이 아닌 것. 됐죠? 내국 물품이 아닌 것이 아니라 외국 물품이 아닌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아까 앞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외국의 선박 등이 공해에서 채집 포획된 수산물 등으로서 수입신고가 수리되기 전에 것은 외국 물품이죠. 그럴 때 공해에서 채집 포획된 수산물 등이라고 할 때 그 분간을 외국 물품, 내국 물품으로 가리는 것은 외국의 선박 등에 의해서 채집 포획을 했느냐, 우리나라의 선박 등이 공해에서 채집 포획했느냐에 따라서 틀린다라는 얘기가 돼요. 자, 두 번째, 우리나라의 선박 등이 공해는 거기에 교재에는 없지만 거기에 뭐가 포함이 돼 있죠? 뭐가 포함이 돼 있죠? EEZ이 포함이 돼 있죠. 경제수역이 포함이 돼 있다 라고 하는 거 꼭 알아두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 그거 설명을 할 테니까 잘 한번 보세요. 외국으로부터 어떤 물품 들어왔다. 보세구역에 장치를 한다. 보세구역에 장치되어 있는 물품 합법적으로 빼갈 수 있는 방법은 몇 가지가 있을까요? 보세구역에 현재 해당 물품이 장치가 되어 있어요. 합법적으로 그것을 반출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수입신고를 해서 수리가 되면은 합법적으로 그것을 반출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수입신고를 해서 수리가 된 경우. 그 다음에 아까 얘기를 했던 수입신고를 하려고 했는데 선적 수리가 준비되지 못했다. 그럴 때 수입신고 전 즉시 반출 신고를 해서 세관장이 수리를 해주면 이거 반출을 하죠. 그럼 이것은 신고해서 수리가 되는 순간에 이것은 내국 물품이 되는데 수입신고 전 즉시 반출 신고하고 반출된 물품은 아직 수입신고 자체도 하지도 않았는데 정식적으로 신고해서 수리된 물품과 똑같이 국내에서 소비 또는 사용이 되니까 이 물품도 내국 물품으로 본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252조에 규정이 돼 있는 수입신고는 적법하게 했어요. 수입신고를 했어요. 수입신고를 했다는 얘기는 선적 서류가 있어서 수입신고할 때 납세신고, 가격신고 등을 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세관장이 수리를 해주려고 봤더니 어떠한 행정적인 절차 때문에 수리를 해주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완제품 3번으로 수입신고 수리를 바꾸자는 물품이 미조립 상태로 분할 선적 수입된 경우라든가 품목 분류 등을 하는데 장시간이 소요되는 이러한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는 물품에 하자가 있다. 예를 들어서 뭐 화장품을 수입을 한다고 해서 신고를 했는데 화장품은 화장품법에 의해서 요건 충족을 해야 돼요. 요건 충족을 해야 되는데 요건 충족이 되지 않았다. 이것은 수입 물품 자체에 하자가 있기 때문에 이 경우는 안 된다는 얘기가 돼요. 행정적인 절차 때문에 바로 수리를 해주지 못하는 이러한 경우에 252조 규정에 의해서 수입신고 수리 전 반출 승인 신청을 해서 세관장이 승인을 해주면 이것을 반출해서 갖다 쓰고 요 행정적인 절차가 해소가 되면 바로 수리를 해주는 제도를 수입신고 수리 전 반출 제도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은 이따 뒤에서 기간 계산을 할 때 보면은요. 자, 이 법에 따른 기간을 계산할 때 수입신고 수리 전 반출 승인을 받아 반출된 물품은 승인일을 수입신고의 수리일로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 경우는 마찬가지로 신고해서 아직 수리가 되지 않았어요. 반출 승인을 해줬어요. 반출을 했다. 이것도 합법적으로 신고해서 수리가 된 물품과 똑같이 국내에서 소비 또는 사용이 되기 때문에 이 경우 내국 물품으로 보고, 요 경우 기간 계산을 할 때 요 경우 승인일을 수입신고의 수리일로 본다. 승인일을 수입신고의 수리일로 본다라는 얘기는 신고해서 수리가 된 물품과 똑같이 수리일로 보니까 이 물품 뭐로 본다? 내국 물품으로 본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거와 관련해서 미리 한번 이왕 얘기를 했으니까 그 개념을 정리를 하면은요. 14쪽.
큰 네 번째 2번의 양가로 2번 기간의 계산에서 1번 관세법상 즉 8조 1항에 규정이 되는데 관세법에 따른 기간을 계산할 때 수입신고 수리 전 반출 승인을 받은 경우에는 승인일을 수입신고의 수리 1로 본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경우는 왜 이런 내용이 있느냐라고 하면은요. 자, 예를 들어서 2월 1일 날 수입신고를 하면서 이 물품이 어떤 어떤 규정에 의거 조건부로 전액을 면제받는 물품이에요. 자, 수리를 해 주려고 봤더니 예를 들어서 어떠한 사유 때문에 바로 수리를 해주지 못해요. 그래서 언제냐면은 2월 10일 날쯤 수입신고 수리 전 반출 승인을 받아서 승인 신청을 해서 승인을 받아서 이것을 반출을 했어요. 그러면 이건 내국 물품이죠. 근데 여기서 조건부로 면제를 받는 경우는 102조 2항 규정에 의거 수입신고 수리 1부터 3년의 범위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관세청장이 정하는 기간에는 용도에 사용하거나 양도 임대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후관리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2월 10일 날 반출 승인을 받아서 반출을 했고 어떠한 행정적인 절차가 해소가 돼가지고 수리가 언제 됐느냐라고 하면 3월 예를 들어서 20일 날 수리가 됐다. 그러면 이 경우 수입신고 수리 1부터 3년의 범위에서 사후관리를 이렇게 하죠. 자, 이 경우 요 반출 승인일을 수입신고의 수리일로 보니까 2월 10일부터 3년 동안 사후관리를 하는 것이지 수리일인 3월 20일부터 3년 동안 수리를 하는 것이 아니에요. 딱 요게 문제가 돼서 8조 1항에 수입신고 승인을 받은 물품은 승인일을 수입신고의 수리 1로 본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한 거예요. 자, 요것은 보통의 경우는 이렇게 정리하면 돼요. 신고하고 수리가 되면 이때부터 이것은 내국 물품이 되는데 예외적으로 수입신고 전 이렇게 반출했다. 수입신고 수리 전 반출을 했다. 이것은 신고해서 수리가 된 물품과 똑같이 국내에서 소비 또는 사용이 되기 때문에 뭐를 한다? 내국 물품으로 본다. 근데 3번에 보면 입항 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놓고 있어요. 이것은 244조에 보면 입항전 수입신고 제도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뭐를 얘기를 하냐면 수입신고의 방법이 네 가지가 있어요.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예요. 뭐가 있냐면 출항전 수입신고, 입항전 수입신고, 보세구역 도착전 수입신고, 보세구역 장치 후 수입신고라고 하는 네 가지 방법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있는 것이지 결국은 그거 생각하지 말고 하나의 입항전 수입신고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해당 수입 물품을 적재한 선박 항공기가 우리나라에 입항하기 전에 수입신고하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수입신고 방법 중에 하나이다라고 해서 입항전이 있다라고 하는 내용을 정리를 해두고 이게 됐던 어떤 수입신고의 그 형태가 됐든 간에 수입신고에서 수리가 된 물품은 내국 물품으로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론은 보세구역에 장치된 물품을 합법적으로 반출을 할 수 있는 경우는 3번, 4번, 5번 세 가지다. 나머지의 경우는 전부 뭐다? 나머지의 경우 반출을 했을 때는 나머지의 경우는 전부 불법이다. 불법이라는 얘기는 뒤지게 얻어 터진다. 징역과 벌금 병과를 한다. 뭐 밀수를 한다든가 등등을 하는 그러한 경우예요. 근데 248조 3항에 보면 수입신고한 물품을 수리가 되기 전에 반출을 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 경우는 일단 수입신고를 했는데 수리가 되기 전에 반출을 했다라고 했을 때는 뒤지게 얻어 터지는 것은 아니고 빰떼기 정도 맞아요. 그것은 276조 2항 규정에 의거 물품 원가 또는 2천만 원 중 높은 금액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라고 하는 내용하고 밀수를 한 그 경우는 분명히 엄연히 틀린 그러한 내용이다. 이렇게 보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다섯 가지 내국 물품이 뭐죠? 수출의 대상이죠. 이러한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반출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면 내국 물품을 외국으로 반출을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수출 통관 절차를 거쳐야 된다. 요거 관련 조문은 251조에 있어요. 251조를 같이 한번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51조 1항을 251조를 보면 수출신고 수리 물품이 적재 등 1항 수출신고가 수리된 물품은 수출신고가 수리된 날부터 30일 이내 운송선에 적재해야 한다. 다만 기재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1년의 범위에서 적재기간의 연장 승인을 받은 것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자, 앞에서도 얘기했죠. 1조부터 330조가 있는데 251조를 제외한 나머지 329조의 법조문은 대부분 수입 물품에 대한 통제 규제 내용이다. 자, 수출이라고 하는 것은 수출 물품에 대해서는 국가에서 그만큼 통제를 하는 것이 옳을까요? 통제하지 않는 것이 옳을까요? 통제하지 않는 것이 옳으죠. 즉, 수출 물품에 대해서는 딱 251조 요것만 지켜라. 수출 신고가 수리된 물품은 수출 신고 수리부터 30일 이내 운송수단에 적재를 하면 수출 통관 절차는 끝. 만약에 30일 이내에 적재하지 못하면 1년의 범위에서 횟수에 관계없이 연장 신청을 해서 그 기간 내에 수출을 하면 끝. 그거만 지키면 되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인천세관에 1년 동안 운송수단과 관련된 부서에서 근무를 했다. 수출과에 근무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때 그 당시에 82년도 당시에 수출 통관에 관한 고시로 이만큼 두꺼웠어요. 그 고시가 두껍다는 얘기는 그만큼 뭐예요? 규제가 심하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 당시에는 수출하고자 하는 물품도 보세구역에 장치를 했었어요. 그 보세구역에 장치를 한다면 그만큼 수출 원가가 높아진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 다음에 수출 신고를 해서 수리가 된 물품, 우리가 법적으로 외국 물품이죠. 그것을 예를 들어서 뭐 서울세관을 통해서 수출 신고를 했다. 부산항으로 입항하는 선박에 적재된다. 그 경우도 213조 규정에 의해서 보세운송 절차에 의해서 운송을 했어요. 그러면 비용이 많이 든다는 얘기예요. 지금은 보세구역 장치할 필요도 없고 수출 물품에 대해서 검사를 한 경우에도 검사 수수료 징수하지도 않고 보세구역 장치할 필요도 없고 보세운송 절차 필요 없다라는 얘기. 그만큼 규제를 풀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51조와 연관된 조문이 수출과 관련된 꼭 지켜야 될 그러한 내용이다. 관련해서 같이 정리를 해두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입항전 수입신고 244조에 규정된 내용은 그것도 굉장히 통관제도에 있어서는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뭐가 있어요? 내공물품으로 보는 거.